화이팅! 화이팅! 청주야! 아, 선생님! 같이 불러요!
야, 얘 누가 술 먹였냐?
막걸리 한잔 했어요!
아니 근데 진짜 막걸리 했네.
화이팅! 화이팅!
아, 저리 가.
선생님! 안 돼, 한곡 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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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아닌 것 같아.
한곡 해, 안 돼!
선생님 수업하러 왔어. 빨리 들어가.
부끄러워요. 화이팅!
얼굴 빨개지는 거 봐.
청주야 일어나라!
들어가라고, 이마 새끼야.
청주야 일어나라!
노래 뭐야 근데 이거 진짜로?
아니요, 청주FC 응원가.
진짜 응원가?
얘들아.
청주 가면 이 노래 나와.
자, 우리 수업하자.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쟤 술 먹었니? 아, 우리 학생 중에 술을 먹은 학생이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오늘 좀 시작을 무겁게 해볼게.
죄송합니다.
오늘 청주FC 알아볼 건데, 청주가 아무리 술 이름이라고 해도 수업 전에 그 술을 먹고 하면 되니 안 되니?
예. 청주가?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 맨날 술이야.
아, 죄송해요.
뭐 술과 다 연결시켜.
아, 왜 술도에 빠져 살아갖고.
기승전술.
이 축구 K3 리그에는 유난히 이 술주자를 쓰는 팀들이 많다. 양주, 청주, 여주, 경주, 성주 뭐 이렇게 해서 한데, 오늘 청주FC 알아볼 거야.
청주, 경주. 맞네.
청주FC가 언제 생겼니? 너희들 알고 있니? 청주가 역사가 있는 팀이다.
청주요? 좀 애매하지 않아요, 근데?
좀 애매하지.
네.
과거에 원래 청주에는 청주 직지FC라는 굉장히 오래된 팀이 있었어.
예.
되게 오래된 팀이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어느 회사 대표가 축구를 너무 사랑하는 거야. SMC 엔지니어링이라는 회사인데 실제로
오.
들어봤는데?
오, 거기.
대학교까지 축구를 하던 선수들이 이제 진로를 찾지 못할 때 이제 회사로 취직을 시켜서 축구를 같이 하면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게 기술도 가르쳐주고 그랬던 대표이사가 있다. 그 대표이사가 그 SMC 엔지니어링이라는 팀을 FA컵에도 또 참가를 시키고 그랬었어.
와, 맞아, 맞아, 맞아.
네.
FA컵.
그게 이제 김현주 대표이사인데 지금 청주FC의 이 대표이사라고 할 수가 있겠어. 그러니까 청주 CTFC라는 팀을 먼저 창단을 했었다. 청주 CTFC가 있고 청주 직지, 원래 이제 청주 직지였다 청주FC가 됐던 팀들이 있는데 한 지역에 두 팀이 생겨버린 거야. 근데 사실 청주 CTFC는 프로 창단을 추진을 좀 했었거든.
음.
근데 이제 여의치가 않아서 이제 뭐 여러 상황으로 K3 리그에 좀 불편한 동거를 시작을 했다. 불편한 동거를 시작하다 보니까 사실 청주에서도 프로축구 팀을 만들고자 하는 이 의지는 굉장히 강한데 이렇게 분산돼 있으면 힘이 안 받잖아.
음.
그래서 서로 좀 같이 우리 힘을 합쳐서 가봅시다라는
네.
통합됐어요.
의미에서 통합을 시켰다. 아, 통합을 시켰는데 이제 이 과거 역사가 조금 더 깊던 청주 직지의 모체였던 팀을 청주 CTFC가 끌어안으면서 뭐 이름을 청주 유나이티드로 하냐 뭐 굉장히 좀 많았어.
음.
그런 이슈가 많았는데 결국에는 서로 합의를 한 게 청주 FC로 갑시다.
아, 청주 FC.
이게 이제 시민들 응모한 거 아니야?
아, 청주 FC로 갑시다.
맞아, 맞아. 그때 인스타에 올라왔었던 것 같아요. 그 응모하는 게.
시민들 최종 의견을 듣고자, 그쵸, 응모를 해서.
그렇지, 그렇지. 반영한 거지. 뭐 유나이티드도 있고 있는데 선생님이 알기로는 그 청주 유나이티드라는 이름이 조금 그 갈 가능성이 많았어.
제가 청주 팬이거든요.
왜냐면 연합팀이니까 합쳐진다 해서 유나이티드로 갈 뻔했었는데 결국에 이제 청주 FC로 깔끔하게 가게 됐다.
네.
사실 청주 FC 모태가 되는 팀 청주 CTFC는 창단하자마자 굉장히 좀 반란을 일으켰던 팀이야. 포천과 이 챔피언 결정전까지 가면서 우승 패권을 노렸었는데 준우승으로 아쉽게 2년 연속 준우승을 했던 그런 경험이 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성적이 우승권을 다투기에는 조금 멀어져 있는 것이 사실이긴 해. 하지만 언제든지 프로화를 할 수 있는 그 창단 준비에 굉장히 열정을 쏟고 있다. 프런트에서도 뭐 정말 적극적으로 이 청주시와 함께 뭐 사회 공헌 활동이라든지 홍보 활동, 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또 뭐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해서 굉장히 홍보를 열심히 하고 있고, 제이미가 불렀던 그 응원가도 청주 FC에서 직접 만든 거라고 하는데 뭐 모든 팀들이 응원가가 멋있진 않아.
네. 네, 맞아요.
<laughs>
뭔가 멋있지 않아요?
왜? 괜찮던데?
네, 이거 괜찮아.
나 완전 그냥 꽂혔는데?
그래?
네.
어디에?
쌤 한번 불러주세요.
응?
청주여 일어나라!
그러니까 의외로 약간 부끄러움이 많으셔.
한번 불러주세요.
아, 맞아.
선생님이
왜 저래?
아니, 카메라 없을 때 노래 잘하더니
국회의원이야?
이미지 메이킹 하네?
아니, 선생님, 이 청주 FC가 SNS 같은 것도 제가 보기엔 뭐 K3리그 구단들 중에 거의 제일 잘하고, 프론트들도
진짜 잘해.
열심히 하고 있다.
네, 행정력이 정말 어마어마해요.
그러니까 청주 사실 지난 시즌 우리가 뭐 시흥 강의를 하면서 지난 시즌 베스트 프론트상을 이제 시흥이 받았다라는 얘기도 해줬었는데 이 청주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팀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
훌륭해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청주 하면은 또 FA컵에서의 돌풍 빼놓을 수가 없다.
음,
잡았죠?
기억하니?
잡았죠?
너희들 기억하니?
잡았죠?
인천 유나이티드와 32강에서 만났어.
인천.
그리고 인천으로 원정을 왔던 경기야.
음,
어려웠던 경기다. 1대 0으로 승리를 하면서 16강 진출을 했던.
어마어마했죠?
그 어려운 걸 해내네.
그러니까 2016년에는 사실 인천 유나이티드와 32강에서 만났을 때 0대1로 패를 했었거든. 근데 이번에는 이기면서 복수를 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더 올라가지는 못했고 좀 아쉽게 됐지만 내년에 언제든지 이렇게 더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청주라고 할 수 있겠다.
설욕했네.
그리고 청주에 선생님이 얼마 전에 그 제이미하고 라이언하고 그 현장 학습 우리 갔었지. 그날 기억하니?
네.
첼시 로버스.
잉글랜드 13부 리그 팀.
아,
그거 만수로인가 그거 아니에요?
그렇지. 으라차차 만수로 첼시 로버스와의 국제 친선 경기
어.
했었죠.
현장에 우리가 갔다 왔잖아.
음.
그래서 그날도 이제 봤는데 생각보다 그 첼시 로버스 선수들 경기력도 괜찮았고, 하지만 대한민국 세 번째 축구 리그의 수준은 뭐 영국 축구의 13부 리그와는 차이가 있었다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줬던 경기였고,
비교가 안 되지.
그죠?
또 그 주말에 주중에 열렸던 경기였는데 주말에 리그 경기가 있기 때문에 100% 1군 전력 가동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좀 여유 있는
살살 탔죠.
음.
승리를 가져왔던 그런 기회가 있다. 그리고 선생님이 한 가지 팁을 하나 줄게. 그 경기장 앞에 핫도그집이 있어. 그러니까 핫도그집은 아니고 푸드트럭. 홈 경기에 가면은 여러 가지 푸드트럭이 오는데 핫도그 이름이 남다른 핫도그거든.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다.
아, 사이즈 커요? 맛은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해. 근데 한 가지 사장님한테 말씀드려야 돼. 너무 딱딱하, 너무 바삭하니까 조금 덜 익혀주세요라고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큰 게 좋지. 아, 왜요? 나 이상한 사람 취급해.
<laughs> 제이미 요즘에 좀
뭐야?
좀 같이 다니기
뭐
아니, 요즘에 이상한 것 같아요.
창피해요.
이별했니?
아, 그런 썰이 있더라고요.
이별할 여자친구가 없어요.
했구나. <laughs> 자, 그리고 청주도 굉장히 좋은 운동장 갖고 있다. 원래는 흥덕체육공원을 썼었는데 2017년부터 이 청주 종합 경기장을 사용을 했었는데 우리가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두 팀이 있을 때는 좀 불편했지.
음.
불편한 동거였어. 한 팀이 이 두 개의 경기장을 나눴으니까 야구, 프로야구의 두산 베어스와 LG 트윈스가 잠실 경기장을 같이 쓰는
음. 잠실, 잠실. 어.
산시로, 산시로.
것처럼
어, 산시로, 오, 산시로.
우리 가능하면은 그 일제 얘기는 하지 말자.
오. 아. 네?
<laughs> 미안해, 미안해.
일지.
아,
<laughs>
나 지금 내가 잘못 하고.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나도 깜짝 놀랐어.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이탈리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산시로, 미안해, 미안해.
아,
선생님이.
야, 이 쪽발이야.
이탈리아 얘기하죠. 예, 이탈리아는 안 좋은데.
아, 나 왜 지금 산프레차로 들었지? 나 미안하다.
야, 이 쪽발이야.
얘들아.
어?
선생님이?
너, 너 이제 막 나간다?
일제 얘기는 하지 말자.
아, 선생님 순간적으로 착각을 했어.
나 진짜 내가 잘못 말한 줄 알고.
나는 내가, 미안하다.
나 이탈리아가 일본인 줄 알았어.
선생님이 실수야.
우리 선생님 불매운동 하자.
아, 그래, 그래, 그래.
노 강프로.
아, 저번에 치킨 사준다고 혼자 쬐잖아.
쨌어.
피자도 안 사주고.
청주도 궁금한 거 있니?
아, 궁금한 거 있어요. 프로 창단 준비를 계속 하는 거예요?
계속 하고 있다.
아.
끝이야?
그죠?
뭐 사실 청주가 구단적인 측면에서는 여력, 능력이 돼요.
<laughs> 그치요?
프로 갈 수
그치.
음.
있는 능력이 되고, 사실 이제 저는 또 K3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물론 팀이 발전돼서 올라가면은 또 그것도 좋은데, 또 K3 리그에서 또 K3 리그를 또 빛내주는 것도 또 저는 또 고맙고.
그치. 그러니까 충분히 어쨌든 청주라는 팀이 K3 리그가 지금 점점 이렇게 발전해가고 있는 과정에서 한 역할을 한 팀임에는 틀림이 없어. 그러니까 역사가 않지만 굉장히 또 열심히 활동하면서 이 K3 리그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지역 사회에서 청주라는 팀의 홍보를 하면서 K3 리그가 같이 홍보가 되잖아.
그죠?
그런 역할은 충분히 많이 했어.
네.
하지만 이제 내년부터 이 3, 4부 리그 제대로 출범을 하는데 그 좀 영광을 함께 누리면서 같이 성장해서 정말 지금 우리가 어쨌든 세미 프로 단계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경계를 왔다 갔다 하는 팀으로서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는 팀이고,
오. 아니 근데 제가 뉴스 봤는데 프로팀을 창단하더라도 K3 팀은 남겨둔다 그랬어요.
아,
어떻게?
그러니까 약간 뭐 2군 팀으로 그런 개념으로.
자, 뭐 그거는 한국 축구에 팀들이 많아진다는 거는 선수들도 소속될 수 있는 팀이 더 많아지는 거고, 또 지도자들도 그렇고 또 서포터즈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 풀이 넓어진다는 거는 좋은 일인 것 같아.
아, 와, 그거 가능하네. 가능하네.
그러니까 어떤 방향으로 가든 시행착오는 분명히 있을 거야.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좀 더 건강하게 리그가 성장하고 한국 축구가 성장할 수 있는 방향 아니겠니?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오늘 수업 마치려고 하는데 마지막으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도록 해라. 없어?
배고파요.
또?
네, 치킨 안 사줬잖아요.
아, 근데 진짜 배고파.
알았어. 오늘 그러면 수업은 여기까지 해볼게. 청주는 우승컵을 아직 들어 올리지는 못했지만 정상에 서봤던 적이 있는 팀이다.
음,
준우승이라는 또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냈던 팀이기 때문에 또 프로화를 하기 위해서 정말 열정적으로 달려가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선수들, 뭐 지도자, 프런트가 정말 열정적으로 하고 있는 팀이거든. 청주에 갈 일이 있거든. 꼭 한번 청주 종합경기장을 들러서 K3리그 청주 FC의 경기를 보면서 응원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봤으면 좋겠다.
남다른 핫도그.
선생님, 그럼 마무리는 화이팅 화이팅 청주여 일어나라 한번 하시죠.
그렇지. 응.
음 안 넣어도 돼요.
네.
1, 2, 3, 4. 화이팅! 화이팅!
어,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아닌가?
틀렸어, 틀렸어.
화이팅 몇 번 해야 돼?
몰라요. 그냥 청주여 일어나라 이제 하면 돼요.
화이팅! 화이팅! 일어나라! 이거야?
노래 잘한다.
갈게.
노래 잘하네. 근데 또 이렇게 저렇게 치킨 안 사주고 뗀다.
가수네. 치킨 안 가지고 집에
또 우리끼리 먹으러
일어나라
갔어.
가자.
청주여.
아, 또 가자. 맥주 한잔 하자.
승리하리 청주여. 청주! 싸웠노라 청주여. 청주! 영원하리 청주 FC. 파이팅 파이팅 청주! 일어나라.